오늘 여러분들과 해볼 요리는 당근 스프입니다. 자, 오늘의 요리 포인트. 준비할 게 없는 게 포인트입니다. 채수 없습니다. 왜냐하면 당근의 감칠맛이요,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으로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죠. 보통 이거 필러로 다 미시는데 절대 그러지 마세요. 그냥 이 상태로 깨끗이 닦아서 먹는 겁니다. 그래야 영양가가 풍부하죠.
양파를 먼저 넣고 볶겠습니다. 소금을 볶아줍니다.
감자 스프에다가 뭔가 상큼한 fresh한 어떤 느낌을 더 더한 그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당근 맛은 조금 납니다. 약간 비치는 정도. 묵직하지 않고 가벼우면서 고소해요.